네, 안녕하세요. <coughs> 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형들, 어입니다. 오늘 해볼게 플랜츠 vs 좀비. 해볼게. 제가 지난 시간에 영상 보시면 알다시피 퉁퉁이를 제가 얻었잖아요. 그 퉁퉁이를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자, 드디어 밤이죠. 밤에 최강자가 나왔죠. 일단은 새로운 게 상점이 열렸어요. 자, 이거나 쳐사라고 하네요. 네. 좋고요. 방금 그거 욕 아닙니다. 삐! 자, 오늘 그래서 3스테이지 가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편집해서 모르겠지만 방금 엄청 잔인한 광고가 나왔어요. 너 이게 뭡니까? 너? <clears throat> 자, 이제 요 퉁퉁이 얻고 제 얘들을 한번 써보려고요. 자, 여기서 자, 일단은 체리, 아니 얘랑 이제 체리 안 넣는다고 하잖아. 자, 이거 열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안 열을 거야. 어쩌라고요? 안 열어. 왜냐하고요? 아주 귀찮으니까. 오늘은 얘를 좀 뻘짓해서 놓을 겁니다. 얘는 오늘은 두 줄을 놓을 거예요. 아주 그냥 개뻘짓이죠. 아주 그냥 뻘짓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다른 전략으로 가시는 것도 추천을 많이 드려요. 얘는 빵원짜리라 괜찮죠? 이렇게 많아지면은 이제 마우스가 안 보이거든요. 제가 물맵을 가장 좋아해요. 왜냐? 난 물이 좋아요. 저는 바닷가의 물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서 진짜 차가운 차가운 겨울이어도 뛰어들고 싶을 정도로 좋아해요.
자, 계속 클릭 클릭. 이번에는 또 뻘짓을 겁나 할 거기 때문에 상당히 힘든 작업이 될 수도 있어요. 자, 이제 여기에서 퉁퉁이 한번 써볼까요? 안 써요, 아직까지. 안 써요, 아직까지. 카니바리, 카니. 이거 두 줄 다 채운 다음에 놓을 거예요. 알겠어요? 얘가 근데 방어도 튼튼해가지고 상당히 또 몸빵 캐릭터로도. 자, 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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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얘는 이제 지어줍니다. 됐어요. 이제 한번 퉁퉁이 한번 뽑아볼까요? 이렇게 놓으면은 얘가 이렇게 요 5칸 앞으로 포자를 발사하거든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포자를 발사해가지고 아주 그냥 좋은 놈이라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애라 볼 수 있는 그런 애이기 때문에. 아니 근데 얘가 공격 속도는 또 느려가지고 방어도 잘 해줘야 돼요. 몸빵을 놔줍니다. 몸빵을 놔주면은 잘 막아줘요. 자, 이제 퉁퉁이를 가득 놔줄 거예요. 가득가득. <clears throat> 자, 이제 퉁퉁이를 가득 놔줘야 되죠. 근데 얘가 또 스플 데미지라 여기를 또 관통을 해버려가지고 아주 그냥 좋다고 볼 수도 있는 그런 애입니다. 애인데 일단 얘는 두 줄이 가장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얘가 근데 진짜 두 줄이 좋아요. 아, 얘 세 칸 앞이어가지고 <coughs> 이제 세 칸 앞이어가지고 공격이 잘 안 되는데. 안 돼. 몰라. 니가 알아서 해봐, 일단. 얘들아, 니들이 알아서 일단 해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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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나이가 이것도 하나 못하다니. 절망, 정말 실망했다, 얘들아. 애들이 그런 애였니? 그딴 애들이었니? 자, 이제 많이 많이 깔아주면은 맛있게 냠냠 해서 먹어버리거든요. 좀 힘드니까 일단 이렇게 좀 하고. 야, 근데 일회용에는 쿨에 너무 길어가지고. 이라니라도. 와, 드디어 획득했다. 방금 타이밍 맞춰서 봤죠? 아, 얘 그거거든요. 그 벽 아시죠? 그 벽을 없애주는 뭐 그런 놈이라고도 할 수 있죠. 자, 이제 이거죠. 그 벽을 없애주는 거. 얘랑 진구, 도라에몽, 퉁퉁이, 이슬이. 이 마우스로 지금 동그라미 친 게 이슬입니다. 얘가 이슬이에요. 삐빅! 얘랑, 아, 그리고 이거 열어주진 않아요. 약간 분리할 때 뭔가 감자쿤! 얘 잘해줘야 된다, 쿤! 삐! 이번에는 해바라기 한 줄만 놓읍시다. 이번엔 반바라기 한 줄만 한번 놔봅시다. 그것도 좋은 선택이라. 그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라서.
선택은 언제나 좋아요. 또 턴이 두 개나 있네요. 저는 공짜로 버텨주다가 점점 많이 소환하면서 이제 퉁퉁이까지 뽑아주는 거죠. 알겠어요? 제 전략을. 트위치 형들, 대운. 15 더하기 15는 25. 삐. 안 돼. 잘못 설치함. 아, 인생 망할. 자, 아무튼 안 돼. 야, 애들이 이걸 아슬아슬하게 처리해요. 진짜. 자, 이제 퉁퉁이를 초반에 뽑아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나왔죠? 이번엔 위쪽에서부터 또 다시 반복을 해줄 거예요. 퇴! 퇴! 코로나 뿌리는 놈이거든요. 얘 아주 그냥 네, 위험한 놈이에요. 코로나를 뿌려. 일단 색깔부터 코로나같이 <coughs> 일단 색깔부터 코로나같이 생겼어요. 이 불편막이 너무 멀리 있어요. 제가 얘를 보여주자면 제가 어떻게 쓰는 놈이냐면 어쩔 수 없습니다. 얘만 일단 여기만 깔아드리고 보여드릴게요. 걔가 여러분들이 호두만 설치하고 이제 진짜 보여드릴게요. 이제 보여드릴 건데 돈이 없어서 돈만 모을게요. 제가 어떻게 쓰는 놈이냐면, 야, 얘들아, 나 유튜각 벌어야 되니까 빨리 좀 나와봐. 이렇게 좋아. 제가 어떻게 쓰는 놈이냐면 이렇게 이렇게 쓰는 놈이거든요. 이렇게 야미 야미 해가지고 쓰는 놈이어가지고 아주 그냥 네, 솔직히 얜 좀 찔밥이었. 솔직히 근데 얜 좀, 네, 솔직히 얜 좀 약해서 잘 써야 돼요. 얘 잘 못 쓰면 그 순간부터 일단 인생이 다 망한 거예요. 얘 사거리 엄청 길어가지고, 얘는 또 사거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세 칸 앞으로 포자를 발사해요.
쌍퉁이, 퉁퉁이, 나는야 퉁퉁이, 돼지 새끼라, 삐. 나는야 퉁퉁이, 돼지라네. 마구마구 채워주며 언젠가는 죽어버리지. 자, 이제 퉁퉁이가 근데 진짜 좋아요. 얘가 진짜 광역이 너무 좋아가지고, 광역이 너무 좋아서 이거 왜 안 설치했냐? 얘써. 야, 누굴 먹는 거야 도대체? 야, 얘를 아슬아슬하게 먹으니까 아니 누굴 먹는지 잘 모르겠다. 나는야 등등이 이 돼지라네. 마구마구 채워주면 언젠가는 죽어버리지. 맞춰버렸다 대칭을. 첫 번째 웨이브죠. 못 넘어. 너 어차피 오기 전에 못 죽인다. 일단 얘가 한번 못 방. 다음 얘가 한번 못 방. 좋아, 죽으면 안 되거든요. 얘 하나 처리하기도 힘든데 죽으면 안 돼, 얘들아. 여기서 죽어선 안 돼. 얘들아, 힘내. 힘내라. 오케이. 야, 두 개 있어야 아슬아슬하게 깨네. 자, 일단은 냉무빙을 예측해서 팡! 오케이, 땡무빙. 떼무빙이야. 10,000원짜리를 일단 넘기고 몸빵을 바로 설치. 이러면은 또 이제 좋아가지고 10,000원짜리를 잘 써야 돼요. 그리고 10,000원짜리가 아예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아주 그냥 잘 써야 돼요. 내가 왜 호두 요따 놨냐?
몸빵 몸빵! 이제 퉁퉁이 세 줄 간다. 이거 퉁퉁이 세 줄이면 아무도 못 막아요. 아시겠어요? 이제 아무도 막지 못하는 거예요. 저거 문이 아니라 전기장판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오해는 큰물 삐빅 삐빅. 또 저기 전기장판 삐빅. 또 저기 문 들고 오는 녀석 있죠. 바로 그냥 퉁퉁이로 참교육을 하는 겁니다. 뚜르르 뚜르르. 오케이. 앞에서 먼저 때리고 얘가, 자, 이제 한 칸 더 오면은 두 명이서 더 때리고, 이제 또 한 칸이 또 오면은 이제 세 명이서 다 때리는 거죠. 이렇게. 자, 이제 이거 몸빵 설치해야 되니까 불편막을. 그리고 얘가 없애면은 수고비를 줘요. 아니, 너무 착해요. 제가 줘야 되는 걸 얘가 줘요. 아니, 너무 착해가지고 돈을 쉽게 벌 수 있는 꿀팁이라 볼 수 있죠. 얘. 돈을 여기에서 이 아래에 아까 나온 이 돈을 벌고 싶어 사람은 얘를 쓰는 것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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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드려요. 자, 체리로 그냥 폭파시켜줄 거예요. 여기 나올 거 다 나왔죠? 그래서 반을 죽이고 반은 또 퉁퉁이한테 맡기는 것을 좋아요. 나 어찌 넌 나에게 맡겨 삐. 아, 죽어라 빨리. 4명 퉁퉁이. 어! 도감이다. 오늘 이렇게 해서 Plants vs 좀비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 봬요. 바이.